우붓에 있는 숙소를 왔는데 1인 1실을 잡았거든요, 저희 일행끼리. 근데 방이 장난 아니네요. 방 너무 좋은 데 잡은 것 같아 지금. 제가 여기를 예약을 했을 때 294만 루피아, 한국 돈으로 약 한 27만원 정도 가격을 줬거든요. 근데 여기가 제일 큰 방이긴 한데 방 퀄리티가 너무 좋네요. 화장실 한번 가볼까? 무슨 화장실도 와 장난 아니다. 화장실 너무 좋아요. 우와, 어메니티 이렇게 있는 거 처음 봐. 와. 지금 우봇 숙소에서 빠르게 씻고 몽키 포레스트로 가려고 하는데 지금 시간이 4시 9분이라 빨리 가야 돼요. 거의 5시까지밖에 안 한다고 해서 우선 좀 거기 원숭이들이 막 이것저것 집어간다고 해서 좀 고프로를 좀 세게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Hello. 안녕. 인터내셔널이 성인 하나로 약 8만, 아니 8,700원? 지금 8,700원 정도 해요. 아, 수영. 아, 원숭이 수영하는 걸 보네. 물건을 탐낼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하는 거 있고, 아몬드 같은 거 먹이지 말고 새끼 원숭이 만지지 말래요. N. 엄마 젖 먹고 있네. 뭐 이렇게 맛있게 먹어. 그냥 간단하게 산책하기가 좋다, 여기 코스가. 산책길에 원숭이를 본 그런 느낌? 저기 뭐 하고 있나 봐요. 한번 가봐야 되겠다. 앞에 수풀이 엄청 우거져 있네요.
와, 오늘 몽키포레스트 구경 잘했고 진짜 한 번쯤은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인 관광객분들도 많긴 많아요. <laughs> 거의 한 30% 한국말이 많이 들리긴 했습니다. 한국인 분들도 많이 찾는 곳이기 때문에 좀 믿고 오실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오늘 몽키포레스트 구경 잘했습니다. 지금 시간 새벽 3시 16분입니다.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아직 빨리 씻고 오늘은 일출을 보기 위해서 일찍 일어나서 3시 반에 약속을 해서 이제 슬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이 제대로 찍힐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여기서 이제 갈아타고 갈 지프 주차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곳에 도착을 했어요. 지프들이 많이 도착이 돼 있었고 지프로 갈아탔습니다. 이거 타고 이제 산 정상까지 올라가서 일출을 보는 건데 생각보다 춥네요. 바람막이를 입긴 입었는데 진짜 이거 안 입었으면 저 죽었을 수도, 안 올라갔을 수도 있어요. 일단 위에 올라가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 여기 올 때 왔던 그 풍경이 그냥 불빛만 보였는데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많이 되긴 합니다. How long time to finish line?
20 minutes.
20 minutes. 아, 오케이. 20분만 가면 됩니다. 와, 저 앞에도 지프들이 좀 줄줄이 올라가고 있고 달린 지 5분 정도 만에 오프로드에 진입을 했습니다. 아직 한 15분 정도 남았을 것 같긴 한데, 엉덩이가 이제 데려오기 시작합니다. 정상 저 위에 부분인 것 같은데 잘 올라가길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줄줄이 소세지처럼 올라오던 지프들은 지금 이제 발자취를 감추긴 했는데 아직까지 일출이 1시간이 남아가지고 지금 차 안에 그냥 가만히 앉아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10분, 15분 정도 후면 해가 뜰 것 같은데 요 바투르산에 모여있는 지프 그리고 거기에 서 있는 사람들이 더 장관인 것 같아요. 이 모습이 좀 신비롭고 예쁘기도 하고 그러네요. 빨리 해가 떴으면 좋겠어요. 옆쪽에 호수도 같이 보이고요.
Say hello, yes? Sun.
와, 진짜 좀 오프로드도 힘들게 올라오고 여기 왔을 때도 좀 너무 춥고 그래서 힘들었는데 또 올라와서 이 모습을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바투르산 일출 지프 투어를 왔는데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처음에 옷을 좀 단단하게 안 입어서 춥기도 하고 막 지프가 다 오픈카라 흙먼지도 많이 날리고 그랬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그래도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요 일출 뜨는 요 모습만 예쁜 게 아니라 여기서 바라봤을 때 뒤에 이렇게 지프차들이 모여있는 것도 굉장히 예쁘네요. 사진을 너무 열정적으로 찍어주셔가지고 진짜 열심히 포즈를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요거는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사진 결과물 제가 좀 이따 좀 몇 장 보여드릴 건데 진짜 만족하고 갑니다. 아직 투어가 많이 남긴 했는데 조금 앞으로 남은 것도 기대가 되네요. 오늘 같이 바투르산을 올라온 지프입니다. 노란색이 예쁘네요.
역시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지. 여기서 한국 타이어를 보게 되다니. 어쩐지 잘 올라오더라. 화장실 1,000원이래요. 1,000원? 그러니까 10,000 루피아로 1만 루피아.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 10,000이라고. 일출 투어를 마치고 이번에는 검은 용암 블랙 라바라는 곳에 갑니다. 이 누나 진짜 She is best driver. Good. Best driver.
Okay, thank you so much.
<laughs>
<laughs>
이게 다 화강암으로 돼 있어가지고 쫄이 옆으로 툭툭 들어와요. 날카로운 게. 그래서 여기 오실 때는 그냥 일반 신발을 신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지프 투어를 해서 좀 만족을 합니다. 뒤에 바루투산, 바투르산, 뒤에 바투르산. 자꾸 바루투라고 하네. 발리 빈땅 래프팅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진짜 뭐라고 해야 돼? Chest mount를 가져오긴 했는데 오늘 이렇게 쓰게 될 줄은 몰랐어요. 물소리가 나긴 나는 것 같다. 근데 조금 거센 물소리. 긴장되기 시작합니다. 말도 꼬이네. 긴장되기 시작됩니다. 아, 이것 봐요. 여기서부터 쭉 타고 내려가는 것 같은데 상류에서부터도 오는 코스가 있나 봐요.
Let's go! 와, 좋아. 우와. 중간중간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이런 데서 서가지고 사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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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같은 거 하면 막 활성화 시켜야 되는 것처럼 곳곳에 저런 제단이 있어가지고 한 번씩 눌러줘야 될 것 같고 막 <laughs> 버프 받아야 될 것 같고. 코코넛 하나 먹을까요? 중간에 이런 휴게소가 있어가지고 빈땅 타임.
Can I have one more straw, please?
오!
One straw, one straw.
뭔 맛이야?
밍밍한 맛.
먹어보라고 권유도 못하겠네.
어.
<laughs>
이도저도 아닌 맛.
Are you try this?
You want help?
어?
You want help? I can take it. Help you guys recall.
Thank you. Are you try this? Yeah. No.
Oh, okay, I try. Which one?
Okay.
This one?
Yeah.
It's good. It's good. 乱入。
Yeah. Wow.
Like it?
No.
No. <laughs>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이상해.
어,
<laughs> 원래 이런 맛인가? You know 이상해?
야야야, 진짜?
아, 오케이.
Weird.
진짜?
진짜 이상해.
No, I tried before. <laughs> Okay.
이상해?
No, it's normal. Like just like coconut.
어, 抽烟抽烟来。
Thank you. 웨딩 사진 찍는 분위기 같지 않아요? 와, 멋있네. 재밌어, 재밌어.
여기 점심까지 포함이 돼 있고요. 와, 닭고기, 야채, 수박, 그리고 밥, 계란, 미고랭 이렇게 있네요. 오늘 에스프레소 맛집이라고 해서 한 군데를 왔습니다. 발리의 가게를 20일 동안 여러 군데를 돌아다녔는데 물을 준 데는 여기가 처음이에요. 애플파이랑 에스프레소 주문했는데 한번 마셔볼게요. 그냥 맛집이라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별로 배고프지도 않았는데. Bye. 원래 에스프레소 먹을 때 마이크를 달고 싶었는데 하도 오랜만에 저도 장비를 사용하다 보니까 마이크 수신기랑 고프로랑 연결하는 선을 빼먹어가지고 다시 호텔 와서 연결하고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호텔 나와서 우붓 왕궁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어요. 우붓 왕궁 있는 쪽이 가까워서 거기 어제 저녁에 공연도 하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왕궁 쪽 한번 가보고 그쪽에 있는 시장 한번 돌아다니면서 기념품 같은 거 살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커피 스타일이 또 따로 있거든요. 스타벅스를 제가 발리 와서 몇 번을 먹었었는데 인도네시아 스타일 커피를 드실 거냐 아니면 스타벅스 원래 원두를 사용할 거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항상 스타벅스 원두만 사용해 봤었는데 지금 한번 스타벅스가 보이는 김에 인도네시아식 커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One ice americano tall size. Yes. 발리 커피 물어봤던 게 발리 스타일 커피가 아니라 기본 로스팅이 아닌 발리 로스팅 한 커피를 드리겠다 요 말이었네요. 그리고 발리 로스팅을 선택을 했을 때 추가 extra charge가 더 들어갑니다. 이따 일단 스타벅스 굿즈를 좀 구입을 하고 싶긴 한데 확실히 그 스타벅스 대표적인 블렌드인 하우스 블렌드? 뭐 그런 거에 비해서는 산미가 정말 좀 강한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먹은 스타벅스 원두 중에 가장 산미가 강하지 않나. 귀엽게 글씨도 써줬, 한글로 써줬네. 잘 보이시나? 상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 어디지? 우붓 캘로데. 자세한 거는 자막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지 발리인지 모르겠네. 여기 오니까 확실히 한국 사람들이 많네요, 여기는. 꾸타나 짱구에서는 호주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가 호주인지 인도네시아인지 발리인지 몰랐는데, 여기는 호주 사람들도 많지만 그 외의 인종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발리 우붓 왕궁입니다. 여기 무슨 공연 같은 걸 하고 있는데, Hello. 우붓 들어왔는데 이 왕궁에 어떤 공연 같은 걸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소리가 너무 예쁘다. 소리가 너무 예뻐. 공연을 하고 있는데 소리가 너무 예쁘다, 진짜. 소리가 너무 예뻐요. 발리 우붓 중앙광장이라고 해야 되나? 발리 왕궁 앞에 있는 광장에 앉아있는데, 여기 앉아서 그냥 사람 구경해도 좋은 것 같은데? 빨리 저녁을 먹고 나머지 좀 못다한 쇼핑을 즐겨봐야 될 것 같아요. US 달러? 아하, cash 충전도 했겠다. 이제 한번 쇼핑을 돌아다녀 볼까요? 뭔가 확 땡기는 게 없어. 오, 여기 사람들이 많네. 여기 약간 야시장 같은 분위기예요. 앞쪽에 사람들이 많아.
기념품 샵이 생각보다 많진 않네요. 그리고 아이템들이 너무 봤던 그 단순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흔한 거 말고 좀 특별한 걸 사고 싶고 좀 눈에 띄는 걸 사고 싶은데 너무 계속 봐왔던 아이템들, 20일 동안 봐왔던 아이템들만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끌리거나 땡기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이러다 또 운명적인 가게가 하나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영업 잘하네. 대학 동기들 선물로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욕을 안 먹을 것 같은데. How much is this?
5만 루피.
5만?
Yeah. 5만.
It is discount.
많이 살 거예요.
응?
많이 살 거예요.
아, 네, 많이 살게, 많이.
난, 아. 되게 그러면 15만 루피, 오케이.
아, 비싸, 비싸.
15만.
비싸.
5만 루피 하나에 20만 되게.
비싸, 비싸. 비싸, 비싸, 비싸.
야, 얼마까지?
5개 15만.
18만, 오케이.
아, 15만. 5개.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개 15만. 생각보다 너무 쉽게 성공했는데? 그래도 예쁜 거 골라서 기분 좋다. Thank you.
Thank you.
이 영상을 보시는 저의 대학 동기님들, 제가 원래 주말에 같이 놀러 가려는다고 했었는데 제가 발리 온다고 약속을 못 갔거든요. 그러다가 또 한 명이 코로나 걸리면서 그날 있던 모임 계획이 파토가 나서 흐지부지 됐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미안했는데 이 선물을 드리면서 제가 조금 마음의 환심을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쇼핑센터 크고 좋다. 왕궁을 밤에 본 모습도 예쁘네요.
오, 오, Hello. 이런 가방들이 만만하긴 한데 여기 있는 아이템들이 좀 색다르고 예쁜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역시 또 이쁘니까 가격이 있네. 골동품 같은 게 많네 여긴. 야씨, 너 얼마야? 솔직히 말해봐. 얼마야? 59,000원? 잘 샀나?